얘네들 가입한다.
그냥 올 것 같아.
어, 이쁘다.
그래, 이쁘다니까?
언니, 언니랑 잘 어울리는 거.
이쁘지? 괜찮지? 이게 색깔이랑 너무 이쁜데 입으면 이게, 아, 이게 여기가 작게 나왔어.
이게,
아, 이 가슴 둘레가.
어, 여, 이 겨드랑이가 작게 나왔어.
겨드랑이가 짧게.
판치수를 큰 걸 입었다? 아니요, 똑같아. 여기가 똑같아. 그러니까 이게, 근데 그거 엄청 불편하진 않은 정도라 이렇게 입고 입으면 그 정도는 감안하고 입겠다라고 해서 나는 샀는데 이거 불편해서 입고도 안 산 사람도 있을 것 같긴 해.
어, 맞아. 다 불편하다.
이걸 입어보고 사야 돼.
팔이 불편하면 이게 라켓 편한데 이게
그치.
어.
불편한
그래서 잘라야 될 수도 있어.
아니야, 참.
남자친구가 이거는 나시 반팔이 나도
어, 이거 반팔 입을 것 같아.
이거, 이거 애초에 근데 나시로도 나와 있던데?
응. 아, 근데 이게 포인트여서 나는 내가 볼 땐 이게 이쁠 것 같아.
아, 그래?
남자는 잘라도 이쁠 것 같은데 여자는 반팔 이쁠 것 같아.
그러면은 왼쪽은 놔두고 오른쪽. 아, 근데 이쁘긴 이쁘지?
응.
색깔이.
어, 실제로 보니까 더 이쁘다. 치마도 실제로 보면 더 이쁘네.
네.
어.
나 북합 치마 안 좋아하거든?
나도, 나도.
어, 근데 이게 근데 치마가 오히려 불편하기보다 어울린다는 거야.
참, 대박, 대박, 대박. 아니, 그리고, 그리고 치마가,
나는 치마 안 어울려.
나도 그렇다.
아니, 그리고 치마가 다리 두꺼운 사람한테는 원래
어, 원래 치마가 더 잘 어울려. 나는 내가 이렇게, 어, 어, 여기가
왠 줄 알아? 야, 바지는, 바지.
다시 얘기하세요.
아니, 봐봐, 봐봐. 이렇게 입는 거랑 이렇게 입는 거랑 다르다니까.
그래, 이게 왜 그러냐면, 바지는 내 라인을 그대로 다 보여주잖아. 근데 치마는 여기 가려버리니까
그러니까 중심주의자 그래서 원래는 지금
그만.
그래서 다들 그래서 치마하는 거야. 원래 치마 없잖아. 근데 훨씬 이렇게는 비교하고 반팔은 아니지만 저기랑 해야지.